안녕하세요. 피지스트 마취 통증 의학과 전문의 송상우입니다. 오늘은 흔히 알고 있는 스트레스 해소 방법인 운동을 하지 않고 쉽게 스트레스 통증을 조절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어떤 방법인지 알아볼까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는 어떠셨어요? 직장에서 업무 관련 회의는 잘 진행이 됐나요? 자녀들과 좋은 시간을 보내셨나요? 다가오는 카드 결제일은 잘 준비되고 있나요? 우리가 매일 접하는 많은 뉴스 중에 스트레스 관련 기사를 쉽게 볼 수 있죠. 자, 어떠신가요? 하나만 더 볼까요? 뉴스 제목만 봐도 스트레스를 받고 당장 병원에 가야 할 기분이 드는데요. 자, 평소 여러분이 스트레스에 대한 생각은 어느 쪽인가요? 스트레스 관련 뉴스를 보고 나니 저도 A에 자꾸 마음이 갑니다. 아마 대부분 A를 선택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친한 친구가 아, 오늘 정말 짜증나. 아, 너무너무 스트레스 받네 라고 하면 어떻게 대답하나요? 보통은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얘기해 주거나 스트레스 없는 곳에 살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이렇듯 스트레스는 해롭고 피하거나 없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것입니다. 스트레스에 관련된 유명한 심리 테스트를 기반으로 한 연구가 있습니다. 트라이어 스트레스 테스트로 천구백구십 년대에 독일 트라이어 대학교에서 개발된 이래로 스트레스 관련 실험에서 가장 널리 활용되는 신뢰할 만한 테스트입니다. 상황은 이렇습니다. 면접관 두세 명을 대상으로 공개 연설, 수학 문제 풀이를 해야 하는 테스트입니다. 면접관 앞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불편감, 공포감이 들 수 있는데 극도의 스트레스를 주기 위해 우리 면접관들은 추가적인 행동 지시를 받습니다. 웃지 않고 팔짱을 끼고 눈살을 찌푸리는 등 맥빠지는 부정적 피드백을 반복합니다. 어후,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스트레스 억압 상황에서 행동 패턴 반응을 평가하기 위해 연구팀은 세 팀으로 나눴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스트레스 장점, 긍정적 부분과 스트레스를 받아들이면 의욕적이고 스트레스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된다는 설명과 영상을 시청하게 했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긴장감을 줄이고 성과를 향상시키는 최선책은 스트레스를 회피, 무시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검사 전 특별한 사항 없이 신나게 게임을 하게 했습니다. 자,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스트레스를 무시하거나 게임을 한 그룹의 결과는 검사 결과 차이가 크지 않았지만 사고방식의 중재, 즉 스트레스의 장점에 대해 생각한 그룹에서는 자신감 뿜뿜 하는 파워 포즈 등 훨씬 더 긍정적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테드 강연자로도 유명하죠. 스탠퍼드 심리학자인 켈리 맥고니걸 교수는 스트레스의 힘이라는 책에서 마인드셋, 즉 생각의 변화, 사고방식의 변화를 과학적으로 풀어가며 해법으로 제시합니다. 각자의 사고방식, 즉 생각의 필터를 바꿔줌으로써 우리 몸 신체 상태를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하고, 이런 스트레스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사용하여 성장의 발판으로 바꿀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실제 사고방식 변화만으로 우리 몸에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고 여러 호르몬 중 좋은 긍정적 영향의 호르몬으로 인해 긍정적 행동 패턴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자, 어깨빵을 당했는지 문제가 생겼나 봅니다. 이럴 때 우리 몸은 경계태세에 돌입합니다. 교감신경이 자극되고 간에서 당과 지방을 생성하고 산소 공급을 위해 심장과 호흡이 빨라지게 되고 뇌와 근육의 에너지의 효율성이 늘어나게 됩니다. 말 그대로 뛰어난 신체 능력이 생기게 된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몇 가지 스트레스 반응이 생기는데 사고방식의 차이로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정말 생존에 위협이 되는 경우 공포감, 회피감이 생기는 투쟁 도피 반응이 주로 나타나게 되죠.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는 직장, 육아, 경제적 스트레스는 긍정적 사고방식만으로 도파민, 옥시토신 등의 긍정적 호르몬 작용이 우세해지게 됩니다. 스트레스에 중요한 의미를 부여하게 되고 용기 내어 도전해보게 되고 힘든 경우 주변 사람의 도움을 구하게 되는 좋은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발표가 있나요? 수술 후 몸과 마음이 힘든 상태인가요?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가 있나요? 우리가 매일 경험하는 스트레스, 더 나아가 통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감정적으로 힘들지만 이런 상황이 어떤 의미가 있고 성장하기 위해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 퍼센트씩 변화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